자, 상당히 오랜만에 영화 리뷰로 돌아왔는데 오늘 얘기를 좀 해볼 영화는 어, 초한지 천하대전이라는 영화입니다. 초한지 천하대전. 감독은 이인항입니다. 근데 이 영화가 재밌는 게 하나 있어요. 원제가 뭐냐면은 요건 이제 국내에 배급할 때 이제 제목이고, 원제는 뭐냐면은 아이고, 원제가 뭐냐면은 홍문연입니다. 홍문연. 에이, 모르겠다. 홍문연. 요거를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는 요게 되게 중요하기 때문인데, 영화에서 잠깐만요. 어, 이인항, 그 초한지라고 하는 영화가 우리나라에 번역돼서 들어온 게 다 중국 영화긴 한데 제가 알기로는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제 지금 말씀드리는 초한지 천하대전이라는 영화고, 이건 이인항이라는 감독이 한 거고요. 그 다음에 다른 하나가 뭐냐면은 초한지 영웅의 부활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요건 이제 어, 육천이라는 감독이 만든 겁니다. 그 감독을 중국어로 읽으면 루추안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두 개가 있는데 사실은 그 제 방송 보는 시청자인 그 누굽니까? 둥둥이었나? 그 개구리 프로필 사진 쓰는 분이 있습니다. 그분이 저한테 그 천하대전 말고 그 아까 얘기했던 육천 감독이 했던 초한지 영웅의 부활이라는 영화를 좀 리뷰해달라 그렇게 요청을 했었습니다. 한참 전에 했었습니다. 제가 계속 미루고 미루다가 지금 하는 건데, 근데 제가 미루고 미루다가 그 찾아보니까 이게 구글 무비에서 제가 보통 영화를 보거든요. 근데 보니까 영웅의 부활은 영화가 아예 없고 구글 무비에 천하대전이 있다고 하니까 일단 그거라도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생각을 하고 있다가 지금 하는 겁니다. 어, 스토리는 간단합니다. 스토리는 이제 그 진나라가 멸망하고 그 이후에 잠깐 있었던 이제 초한쟁패 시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영화에서 그 중국 역사를 아는 분들은 조금이라도 이제 공부해 본 분들은 거기 어떤 의미인지 아실 겁니다. 그 이름이 야한 유방하고 그 다음에 힘센 정력이 센 이제 항우가 나와서 서로 이제 자웅을 겨루는 그런 시대인데, 어, 다만 이제 요 영화는 우리가 아는 역사하고는 좀 다릅니다. 역사하고는 다르고, 우리가 뭐 요즘 무슨 그 영화의 뭐 역사의 재해석이라 그래서 역사를 비틀어 가지고 영화를, 그러니까 소재를 빌리는 거죠. 예를 들면 이제 예를 들어서 삼국 그 우리나라 왜 삼국 시대의 그 황산벌처럼 있잖아요. 그 계백이나 아니면은 그 김유신 아니면 뭐 의자 체어킹 뭐 그런 요소들을 빌려가지고 이제 대체 역사, 일종의 대체 역사입니다. 일종의 이제 재해석을, 일종의 재해석, 재해석 그러기는 되게 싫네요. 예, 역사를 비틀어서 영화를 만드는 건데, 뭐 황산벌의 경우에는 물론 영화의 세부적인 내용이 역사하고는 달랐지만은 결국에는 황산벌이 함락되고 김유신이 이제 계백을 죽이고, 그리고 당나라 군대한테 백강에 주둔해 있는 기벌포였나 백강이었나 기억이 안 나네. 아무튼 거기 주둔해 있는 그 당나라 군대한테 군량을 대는 걸로 끝나잖아요. 사실상 이제 역사적으로 끝난 영화입니다. 근데 초한지 천하대전의 경우에는 역사적으로 끝나지가 않았어요. 역사를 좀 많이 비트셨습니다. 재해석 수준이 아니에요, 이거는. 난 재해석이란 말이 그래서 싫은데, 재해석이 아니고 그냥 역사적인 소재를 빌려서 그 영화를 만든 거예요. 근데 나는 그게 나쁜 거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다만 이제 역사를 잘 모르는 분들이 한 번도 이제 여기 대해서 공부해 본 적이 없거나 뭐 그런 분들이 요 영화를 보면은 아, 초한 시대가 이랬구나 라고 이제 착각하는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저는 그런 문제점이 있을 수 있다는 점을 제외한다 그러면은 저는 이 영화는 굉장히 괜찮은 영화였다라고 생각을 하고, 스포일러를 그 스포일러를 혹시 경계하는 분들은 제 방송을 보시면 안 돼요. 제 영상을 보시면 안 돼요. 그 제가 항상 줄거리를 얘기하기 때문에. 어, 이 영화의 관전, 그러니까 점은 딱 하나예요. 딱 하나. 아, 딱 몇 개 있습니다. 그 우희, 그 등장인물이 이제 유방, 이름이 야한 유방, 그 다음에 우희, 그 다음에 항우 뭐 등등, 그 다음에 장량, 한신, 그 다음에 소화도 나오고요. 범증도 나오고 뭐 이렇게 쭉 나오는데, 이 중에 사실 제일 중심이 되는 인물들은 유방하고 항우입니다. 유방, 항우, 그 다음에 범증, 장량. 한신은 사실 비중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크지 않고 그 다음 우희도 이제 그 중간에 있고요. 유방과 항우의 대립이고, 그리고 항우의 대립이고, 그리고 어, 범증과 장량의 대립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 영화의 전부가 그겁니다. 역사를 어떻게 이제 비틀어하느냐는 건 여러분이 직접 보시면은 될 걸로 생각을 하고, 사실 이제 어, 저는, 저는 재밌게 봤었었는데, 뭐 전쟁 장면이 뭐 중국 영화가 다 그렇잖아요. 중국 영화라는 게 이제 액션 좋고 그다음 사람 많이 나오고 그다음 그런, 그런 요소들은 되게 충분합니다. 그건 그, 그런 요소, 그런 것들을 따지자면은 되게 전형적인 중국 영화의 행보를 따라하고 있기 때문에 전, 저는 이제 즐겁게 봤습니다. 뭐 이런 거 안 좋아하는 분들이면, 무협 같은 거 안 좋아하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면 별로 추천하지 않고요. 그냥 무협 좋아하시고 그리고 뭐 그런 거 보고 싶다라는 분들은 이렇게 한번 꼭 보시길 저는 추천드리고, 왜냐하면 전형적이니까. 뭐 갈등 요소에 대해서 제가 사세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왜냐면 그게 영화 줄거리 전체고, 그리고 제가 지금 단순하게 몇 분 얘기한다고 해서 그걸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다 정리해서 명-, 명쾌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다만 이제, 어, 아까 다시 원래 점으로 돌아와서 관점점을 얘기한다 그러면은, 우희가 그렇게 예쁜지는 모르겠고, 예쁘지만은 우희가 압도적으로 예쁘진 않고요. 어, 드는 생각은 항우가 진짜 잘생겼다 <laughs> 라는, 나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었습니다. 항우 정말 잘생겼습니다. 정말 정말 잘생겼습니다. 그 다른 분들이 써놓은 평들이나 뭐 감상평들 같은 걸 보시면 알겠지만은 항우가 정말 잘생겼습니다. 아무도 거기에 대해서는 반론하지 않습니다. 영화가 재밌다 재미없다는 걸로 나눠도, 나뉘어도 항우가 재미, 항우가 잘생겼다 잘생기지 않았다는 걸로는 아무도 이견을 제시하지 않습니다. 이 영화는 그런 영화입니다. 꼭 보십시오. 정말 잘생겼습니다. 남자가 봐도 정말 잘생겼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의 관전평은 뭐냐면은, 또 하나 이제 그 주안점은 뭐냐면은, 제가 제목에다가 보통 제목 적을 때 보통 이제 그 뭡니까? 영화 이름 적고 그 다음 밑에 가로만 적고 그 다음에 요 그것만 적잖아요. 감독 이름만 적잖아요. 근데 이번 제가 원제라 그래서 홍문연이라고 밝힌 거는 이 영화의 원래 제목이 일단 홍문연이라는 것을 아셔야 되고, 그리고 그 그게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홍문연이라는 게 의미가 있어요. 그리고 이 초한, 아마 이게 그 국내로 배급사가 배급을 하면서 이 영화 제목을 홍문연에서 초한지 천하대전이라고 이렇게 뭐 콜론 그럽니까? 이거 쌍덤, 그 쌍점 붙여가지고 이걸 촌스럽게 만들어놨는데, 정말 이것 때문에 영화의 내용이 되게 많이 왜곡된다는 거를 여러분한테 꼭 말씀드리고 싶었기 때문에 제가 이 리뷰를 반드시 이렇게 적어서 하는 겁니다. 초한지 천하대전이 어울리는 제목이 아닙니다. 홍문연이 가장 어울리는 제목이고, 그리고 이 영화의 모든 내용은 홍문연을 중심으로 돌아갑니다. 홍문연이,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어떤 얘기가 있다가 그 다음에 홍문연이 있다가 그리고 영화가 끝나는데, 홍문연에서 모든 갈등이 최고조에 다르고, 그리고 이야기에, 그러니까 이야기의 실타래가 풀리진 않지만은 이야기의 한 팔, 구십 퍼센트가 다 지나가 버립니다. 그 이후로는 갑자기 급다운 돼가지고 이제 전투 장면 몇 개 하고 끝나버리는데, 그래서 그, 그래서 결국 이 영화의 모든 중심에는, 모든 사건의 중심에 홍문연이 있고, 그래서 이 영화의 제목으로 가장 적합한 건 홍문연입니다. 초한지 천하대전이 아니에요. 절대로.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홍문연이 가장 적합한 제목입니다. 전투 장면보다도 홍문연의 전투 장면보다도요, 홍문연에서 바둑 두는 장면이, 연애 중에 바둑 두는 장면이 훨씬 더 긴장감이 높아요. 그리고 정말 잘 만들었습니다.
배급사에서 가끔 제목 가지고 장난치는 경우가 있어요. 제목 가지고 장난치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포스터 가지고 씨발 장난치는 경우도 있는데, 뭐 외국 영화는 아니지만 이제 포스터 가지고 장난쳐가지고 망한 영화로는 그 신하균 나오는 그지? 지구를 지켜란가? 그 영화가 이제 그런 전례가 있고요. 그거 되게 진지한 영화거든요. 진지하고 이제 블랙, 아, 진지하지, 뭐 진지하진 않다. 블랙 코드, 블랙 코미디스러운 영화인데 그걸 이제 곧다이로 포스터를 만들어가지고 영화가 망했고요. 초한지 천하대전은 뭐 이게 영화가 흥했는지 흥하지 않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 이걸 아마 이제 그 홍문연이라고 어, 영화 제목을 그대로 들어왔으면은 물론 사람들한테 임팩트가 없다고 생각했겠지. 왜냐하면은 초한지가 뭔지도 모르는 사람들이 널렸는데, 예, 초한지가 뭔지도 모르고 이제 항우하고 유방이 왜 싸운지도 모르고 유방이 왜 이름이 야한지도 모르고 항우는 왜 정력이 세는지도 모르는 그런 사람들이 땅바닥에 널리고 널렸는데, 이제 초한지라고 이름을 붙여놓으면, 아, 홍문연이라고 이름을 붙여놓으면 이거 아는 사람이 몇이나 되겠어요. 그래서 아마도 이제 사람들한테 그나마 그 삼국지처럼 많이 알려져 있는 초한지라는 이름을 빌려오고, 그리고 거기다가 이제 있어 보이려고 천하대전이라고 이렇게 재수없는 부제를 만들어놨는데, 이것 때문에 아마 관객들 중에 좀 영화를 기대하고 볼 만한 사람들은 영화를 보지 않고 그냥 시간 때우기용으로 영화를 선택한 분들이 대거 초한지 천하대전이라는 영화를 선택해서 보지 않았을까, 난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저는 정말 그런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저도 홍문연이었다면 영화를 봤을 건데 초한지 천하대전이기 때문에 저는 영화를 볼 생각이 없었거든요. 촌스럽잖아요, 제목이 부재하고. 그래서 어, 배급 과정에서 저런 문제 때문에 아마 분명히 관객 수를 끌어모으는데 차질이 작게 크게 있지 않았을까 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초한지 천하대전 뭐 정리해서 평하자면은 정리해서 평하자면은 어, 제목을 바꿔서 배급했기 때문에 영화에 큰 문제가 생겼다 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고, 영화 내용 자체는 뭐 엄청 특별하지도 않지만, 예, 특별하지 않지만, 특별하지 않습니다. 그냥 평이합니다. 평이하고 전투도 뭐 그냥 즐겁게 볼만하고, 그리고 항우 정말 정말 잘생겼고, 유방은 되게 음험하게 나옵니다. 되게 음험하게 나오시, 역사에도 뭐 역사에서도 역사에서도 이제 뭐 그런 식으로 많이 표현되긴 하지만은 되게 이제 극단적으로 음험하게 나오고, 한신은 비중 없고 별로 뭐 그렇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실제 역사를 기대하고 보시면 안 됩니다. 그런, 그런 영화가 아니에요. 홍문연을 중심으로 해서 역사를 감독의 마음대로 비튼 영화입니다. 저는 그, 그게 이제 영화에 어, 감점을 줄 만한 요소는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혹시 그걸 기대하고 보시고 영화에 많이 실망하는 분들이 나올까봐 저는 이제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총평하자면은 제목 바꿔서 좀 별로였다, 나머지는 괜찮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둥둥이님이 꼭 이 영상을 보셨으면 좋겠고요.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이 해달라 그래서 한 거니까 네, 꼭 보셨으면 좋겠고, 어, 뭐 즐거운, 만약에 혹시 제 생각, 제 영상을 통해서 영화를 보는 분들이 나온다면 그 구글 무비에 천 원인가 천이백 원인가 팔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꼭 한번 사서 보시고 그 한, 한 두 시간인가 보시고 이제 즐겁게 시간 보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바로 다음 영화 리뷰해야지. 일해야지. 자, 영상 끊을게요. 의견 많이 남겨주시면은 언제든 영화, 영화 가지고 이제 의견 많이 남겨주시면은 언제든 얘기를 많이 나눌 수 있으니까 댓글 많이 남겨주시길 바랍니다.